60세가 넘으면 중년 여성의 몸은 10년마다 3%에서 8% 사이의 근육을 잃습니다. 이러한 손실은 그녀를 단순히 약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독립성을 유지할지 아니면 천천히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하기 시작할지를 조용히 결정합니다. 그리고 여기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매일 걷는 것만으로는 이러한 감소를 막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걷기만 하는 노년 여성들은 해마다 근육, 근력, 균형 감각을 계속해서 잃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진지하게 질문 하나 할게요. 걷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면 60세가 넘는 많은 활동적인 여성들이 왜 여전히 일어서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낙상을 피하는데 어려움을 겪을까요? 좋은 소식은 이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과정을 늦추고 심지어 역전시킬 수 있는 세 가지 간단한 운동이 있습니다. 장비도 필요 없고 통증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비디오의 마지막 운동은 60세가 넘는 여성들의 낙상 위험을 거의 50%까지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나이는 몇 살이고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60세 이후의 근육 손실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다리가 약해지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며 자신감이 줄어듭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낙상과 독립성 상실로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걷는 것만으로는 종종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laughs> 세 번째 운동부터 시작하여 연구를 통해 입증된 세 가지 운동을 알려드립니다. 세 번째 운동은 의자 스쿼트이며 앉았다 일어서기 라고도 불립니다. 60세 이후에 많은 중년 여성들이 가장 먼저 잃기 시작하는 능력 중 하나가 바로 손으로 밀지 않고 의자에서 일어서는 것입니다. 이러한 약화는 보통 나이가 들면서 허벅지, 엉덩이, 둔근이 서서히 줄어들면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침대에서 일어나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심지어 넘어질 때 몸을 지탱하는 것까지 모든 것이 더 어려워집니다. 의자 스쿼트가 효과적인 이유는 매일 필요한 정확한 움직임을 훈련하기 때문입니다. 노년 여성의 앉았다 일어서기 훈련에 대한 연구는 기능적 근력과 이동성 향상을 지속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는 몸이 있는 독립성을 위해 의존하는 근육 패턴을 재건하기 때문입니다.
안전하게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튼튼한 의자에 앉습니다. 발이 단단히 고정되도록 앞으로 움직이고 가슴을 곧게 폅니다. 엉덩이부터 살짝 앞으로 숙인 다음 발뒤꿈치로 밀어 천천히 일어섭니다. 이제 조절하면서 다시 천천히 내려와 의자에 살짝 닿도록 합니다. 털썩 주저앉지 마세요. 일어설 때는 숨을 내쉬고 앉을 때는 숨을 들이쉽니다. 82회씩 2세트로 시작하고 세트 사이에 약 60초간 휴식합니다. 더 쉬워지면 12일 15회씩 2.3세트까지 늘려보세요. 더 쉬운 버전이 필요하면 팔걸이를 가볍게 사용하거나 허벅지에 손을 얹어 최소한의 지지를 받으세요. 더 어려운 버전을 원하면 절반쯤 올라온 상태에서 2초간 멈춘 다음 완전히 일어서세요. 이는 충격을 추가하지 않고 조절력과 근력을 향상시킵니다. 가장 중요한 안전수칙은 날카로운 통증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벼운 근육의 노고는 정상적이지만 무릎 통증이 날카롭게 느껴지거나 악화되면 깊이를 줄이거나 속도를 늦추거나 멈추고 더 쉬운 변형을 선택하세요. 꾸준히 하면 이 단일 동작만으로도 몇 주 안에 일어설 때 더 가볍게 느껴질 수 있으며 그러한 자신감은 다른 모든 일로 이어집니다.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허벅지, 엉덩이 아니면 둥은 중 어디에서 더 많이 느껴졌나요? 이제 두 번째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 한 발 서서 균형 잡기. 60세 이후에 균형 감각이 갑자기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신경계가 느려지고 중년 여성의 엉덩이, 발목, 코어 주변의 작은 안정화 근육들이 효율적으로 함께 작동하는 것을 멈추면서 조용히 사라집니다. 이것이 매일 걷는 여성들에게도 낙상이 발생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균형 감각이 좋지 않은 것이 노년 여성의 낙상을 예측하는 가장 강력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의료 및 노인학 기관에서 발표한 연구들은 간단한 균형 훈련이 낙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몸이 흔들리거나 비틀거릴 때 뇌와 근육이 빠르게 반응하도록 재훈련하기 때문입니다. 이 운동은 간단해 보이지만 몸을 똑바로 세우는 시스템을 직접적으로 목표로 합니다. 안전을 위해 의자나 벽 옆에 서세요. 발을 엉덩이 너비로 벌리고 똑바로 서세요. 한쪽 다리에 체중을 싣고 다른 발을 바닥에서 몇 센티미터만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가슴을 똑바로 세우고 시선은 앞을 보고 호흡은 침착하게 유지합니다. 무릎을 잠그거나 발가락으로 바닥을 움켜쥐지 않고 이 자세를 유지합니다. 각 다리당 3에서 5초씩 2, 2, 3, 5회 반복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균형 감각이 향상되면 한쪽당 20초 또는 30초까지 늘려보세요. 필요하면 시도 사이에 잠시 휴식합니다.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면 들어 올린 발가락을 받침대처럼 바닥에 살짝 대고 있거나 한 손으로 의자 등받이를 잡으세요. 더 어렵게 만들고 싶다면 자신감이 생기면 머리를 좌우로 부드럽게 돌리거나 눈을 몇 초 동안 감아보세요. 이러한 변형은 부담을 추가하지 않고 균형 시스템에 도전합니다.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세요. 지지대 옆에 서고 천천히 움직이며 어지럽거나 불안정하다고 느끼면 멈추세요. 꾸준히 연습하면 많은 여성들이 걷거나 돌거나 일어설 때 더 나은 안정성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작은 개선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낙상 위험을 극적으로 낮춥니다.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첫 시도에서 얼마나 오래 균형을 잡을 수 있었나요? 이제 가장 강력한 움직임인 첫 번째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벽 푸시업. 60세 이후에 단 하나의 운동만 선택할 수 있다면 중년 여성에게는 이것이 될 것입니다. 벽 푸시업은 걷는 것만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상체, 코어, 심지어 뼈까지 훈련시킵니다. 여성은 나이가 들면서 가슴, 어깨, 팔, 등 위쪽의 근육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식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약해집니다. 이는 의자나 침대에서 몸을 밀어 올리거나 무거운 문을 열거나 넘어질 때 몸을 지탱하는 것과 같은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의료 및 노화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푸시업과 같은 저항 기반 움직임은 안전하고 통제된 하중을 골격에 가함으로써 근육 손실을 늦추고 뼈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종류의 하중은 60세 이후 여성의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절 위험을 줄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정확하고 안전하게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벽을 마주보고 팔 길이 정도 떨어져 서세요. 손바닥을 벽에 가슴 높이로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평평하게 놓습니다. 머리부터 발뒤꿈치까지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하세요. 팔꿈치를 천천히 구부려 가슴을 벽 쪽으로 가져가면서 코어를 단단히 유지하고 목은 편안하게 합니다.
그런 다음 벽을 밀어 시작 자세로 돌아갑니다. 몸을 내릴 때는 숨을 들이쉬고 밀어 올릴 때는 숨을 내쉬세요. 8, 6회씩 2세트로 시작하고 세트 사이에 약 60초간 휴식합니다. 근력이 향상되면 10, 5회씩 2, 2, 3세트까지 늘려보세요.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면 벽에 조금 더 가까이 서거나 동작 범위를 줄이세요. 더 어렵게 만들고 싶다면 벽에서 더 멀리 떨어져 서거나 동작 속도를 3초 동안 내리고 3초 동안 올리는 식으로 늦춰보세요. 이러한 변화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근력을 향상시킵니다. 안전은 필수입니다. 동작은 천천히 통제된 상태로 유지하세요. 날카로운 어깨나 손목 통증이 느껴지면 멈추고 항상 반복 횟수보다 자세를 우선시하세요. 꾸준히 하면 이 단일 운동은 일상생활 동작에서의 미는 힘, 자세, 자신감을 향상시킵니다. 근육, 뼈, 균형 감각을 함께 지원하므로 의사들과 물리치료사들은 종종 60세 이상 여성들을 위한 기초 운동으로 추천합니다. 이 세 가지 운동을 함께하면 걷는 것만으로는 할 수 없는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운동들은 근력을 재건하고 균형 감각을 보호하며 60세 이후의 삶의 질을 정의하는 독립성을 지원합니다. 이 세 가지 운동이 효과적인 이유는 60세 이후 중년 여성의 삶을 진정으로 결정하는 요소들, 즉 일어서고 균형을 유지하며 자신감 있게 몸을 사용하는 능력을 목표로 하기 때문입니다. 의자 스쿼트는 일상적인 움직임에 필요한 근력을 재건합니다. 한 발 서서 균형 잡기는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 신경계를 재훈련합니다. 벽 푸시업은 걷는 것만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상체 근력과 뼈 건강을 보호합니다. 함께 연습하면 단순히 건강뿐만 아니라 독립성을 지원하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루틴이 됩니다. 긴 운동이나 비싼 장비는 필요 없습니다. 꾸준함, 좋은 자세, 그리고 몸에 대한 인내가 필요합니다. 작게 시작하세요. 오늘 하나의 운동을 선택하세요. 일주일에 몇 번 안전하게 연습하고 점진적으로 근력을 키워나가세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더 나은 이동성, 낙상에 대한 두려움 감소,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더 큰 자신감으로 쌓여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60세 이상 여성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더 많은 과학 기반 지침을 얻으려면 건강한 하루를 구독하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하고 어떤 운동부터 시작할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단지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독립성과 삶의 질에 투자하는 것입니다.